Can I be your superhero? Superhero. Can I be your superhero? Superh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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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away. It's the first time of today. Today. To dream, believe. You are the strength, you're all I need. Need, need. Oh, gonna give it a shot. Only one of me to shield you all from the enemy. You're a superhero. You're a superhero. Can I be your superhero? Superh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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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be your superhero? Over the edge.
네, 안녕하세요. 컴퓨존입니다. 네, 오늘의 래플쇼핑 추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첨자, 당첨자를 추첨할 제품들은 앱코의 에이에스 백사 기계식 키보드 외 일곱 개 상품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넥시 하이브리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있고요. 카멜 인터내셔널 모니터암도 있고, 동양전자, 어, 멀티탭, 엠에스아이 모니터, 안랩 브이쓰리 인터넷 시큐리티, 삼성전자 엠 닷 투 에스에스디 구구공 에보 플러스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앱코 에이에스 백사 기계식 키보드, 앱코 에이케이 팔십칠 기계식 키보드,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상품입니다. 총 여덟 가지 상품에 대한 래플쇼핑 당첨자 발표를 진행을 할 거고요. 네, 바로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그 사전에 응모자 리스트하고 예, 당첨자 발표할 제품들에 대한 데이터 정리를 완료를 했고요. 예, 그래서 바로 추첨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에 대한 정보는 여기서 다시 한번 나오니까 어, 당첨자 발표 프로그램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래플쇼핑 당첨자 발표 총 팔 종 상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사실 지금 말씀 주신 이 부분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그래픽카드 래플 당첨 이력이 있는 분들은 향후에 래플 쇼핑에서 당첨 목록에서 대-, 제외되느냐 이런 질문 많이 해주시는데, 그 사실 그래픽카드 이외의 제품에는 크게 이슈가 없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근데 지금 아무래도 그래픽카드가 워낙 이슈 상품이다 보니까 이거 정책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조금 고민 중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픽카드에 당첨되신 분들이 다음에 그래픽카드에 래플에 신청을 하셨을 때 이분들을 당첨하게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사실 이게 확률이 되게 낮잖아요. 확률이 되게 낮아가지고 사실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데, 이런 경우의 수까지 다 고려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고민들도 사실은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있고, 예, 지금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그래픽카드는 워낙 이슈 상품이니까 기존에 그래픽카드 당첨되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분들 데이터를 한번 걸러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내일 저희가 그래픽카드 당첨자 발표 방송을 하거든요. 이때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희 의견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예, 뭐 여기 이제 계신 분들이 고객분들의 의견을 좀 주시면 저희가 이제 생각이 좀 잘못됐다 싶으면 이 부분은 좀 변경을 할 수 있도록 내일 어느 정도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하루만 좀 더 고민을 해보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이거는 이제 그렇죠. 예, 확정된 부분만 전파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조금 더 고민을 좀 해보고 내일 발표 방송 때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그래픽카드는 그래픽카드고, 오늘은 어쨌든 팔 종 상품에 대한 당첨자 발표 진행을 해야 되니까, 네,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총 여덟 개 상품의 당첨자 발표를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앱코 에이에스 백사 기계식 키보드 응모자 리스트고요. 네. 그리고 좀 빠르게 넘길게요. 상품이 워낙 많고 응모자 수도 많아가지고 빠르게 넘겨서, 네, 앱코 에이케이 팔십칠 기계식 키보드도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게 총 여덟 개 상품에 대한 당첨자 발표를 한 번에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응모자 수가 삼만 칠천 명, 거의 삼만 팔천 명에 육박하죠. 네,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 삼성 구구공 에보 플러스 일 테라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안랩 브이쓰리 인터넷 시큐리티 패키지 상품이 있고요. 네, 오공칠공 티아이, 예, 구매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도 오공칠공 티아이는 좀 쉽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엠에스아이 엠피 이사삼 엑스더블유 모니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네, 동양전자 애니탭 에이엘 고용량 멀티탭 오늘 추천 방송 진행할 거고요. 카멜 인터내셔널 이엠에이 이 디비 모니터암 제품도 있고요. 넥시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의 제품들에 대한 당첨자 발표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네, 구공칠공 엑스티 출시 이후로 구매가 좋아진 게 맞나요? <laughs> 네. 구공칠공 엑스티도 지금, 네, 저희가 사실 방금 전에 상품들을 일부 오픈을 했는데 이것도 바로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이버페이 이벤트는 지난주 금요일부로 종료가 됐고요. 다음 이벤트 날짜를 좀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추첨할 제품들 리스트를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이렇게 있습니다. 앱코 기계식 키보드가 각각 한 분씩 두 분, 삼성 에스에스디 한 분, 삼성 에이치디엠아이, 아, 죄송합니다. 삼성 구구공 에보 플러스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한 분, 안랩 브이쓰리 인터넷 시큐리티 패키지 한 분, 엠에스아이 이십사 인치 모니터 한 분, 동양전자 애니탭 멀티탭 다섯 분, 카멜 인터내셔널 모니터암 두 분, 넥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세 분, 이렇게입니다. 네, 이건 아무래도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싸게 나오는 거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광 케이블은 네, 말씀하신 대로 고급이긴 해요. 멀티탭은 네, 동양전자 제품 상당히 좋습니다. 종류도 많고요. 네, 그러면 바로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추첨 진행하기 전에 일종의 이제 응모자를 섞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바로 진행합니다. 네, 난수 생성 중에 있고요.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한 제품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앱코 에이에스 백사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이렇게 아이디 큐에이치로 시작하시는 분 한 분 추첨했고요. 네, 여기 한번 아이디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바로 이어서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앱코 에이케이 팔십칠 기계식 키보드 한 분입니다. 바로 추첨 진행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엠에이로 시작하시는 분 한 분 추첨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응모자 당첨자 아이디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삼성 구구공 에보 플러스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일 테라 제품입니다. 일 테라 제품 바로 추첨 진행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네이버 아이디이시고요. 마지막 번호 칠이공삼으로 끝나시는 분 한 분 추첨 완료했습니다. 네, 래플이 저희가 많이 진행하기도 하고요. 매 래플마다 거의 오, 육천 분씩 신청을 해주시니까, 예, 아무래도 좀 경쟁률이 좀 높은 것 같고요. 뭐 그래픽카드는 지금 뭐 말도 못하는 상황이고요. 아시다시피. 그래도 저희가 꾸준하게 래플쇼핑 이벤트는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 안랩 브이쓰리 인터넷 시큐리티 패키지 제품입니다. 이것도 한 분 당첨자 발표 진행할게요. 네, 뭐 기대 안 했을 때 당첨되시는 게 제일 좋죠, 기분이 아무래도. 바로 진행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안랩 브이쓰리 인터넷 시큐리티 패키지 당첨자분은 아이디 제이에스로 시작하시는 분, 예, 제이에스로 시작하시는 분, 네, 한 분 봐주시고요. 그, 예, 말씀 주신 대로 엔에이로 시작하는 아이디는 여기 네이버 로그인 아이디예요. 그리고 케이케이오로 시작하는 건 카카오 로그인 아이디라서 이게 상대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회원가입하는 방식보다 훨씬 더 좀 간소화돼 있거든요. 좀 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네이버 아이디나 카카오 아이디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오, 당첨되신 거 맞나요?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엠에스아이 엠피 이사삼 엑스더블유 모니터, 예, 이십사 인치 모니터 당첨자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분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엠에스아이 엠피 이사삼 엑스더블유 모니터 당첨자 한 분은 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디입니다. 에이엘로 시작하는 아이디. 이렇게 한 분 추첨을 완료를 했고요. 아, 모니터 되신 거 아니셨어요? 아, 제발, 아, 또, 또, 또 당첨되길 원하시는 것 같은데, 네, 뭐 운이 따라주시길, 네, 기대합니다. 네, 여기 아이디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동양전자 애니탭 에이엘 고용량 멀티탭. 네, 이 제품. 이거는 당첨자 수가 좀 많습니다. 다섯 분이에요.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십사 인치 모니터는 아무래도 보조 모니터로 좀 괜찮고, 뭐, 예. 모니터 한 개로 뭔가 작업이나 게임이나 뭐 영상 같은 거 보시기에 좀 아쉬운 분들은 이십사 인치 모니터 보조용으로 딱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고용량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이번에 다섯 분 당첨자 발표를 완료했고요. 예, 아이디 씨와이로 시작하시는 분, 에스디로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네이버 아이디 마지막 번호 육칠구삼으로 끝나시는 분, 더블유에이로 시작하시는 분, 에스티로 시작하시는 분, 이렇게 다섯 분, 예, 당첨자 발표 완료했습니다. 어, 아직 제품이 좀 더 남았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아이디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아, 한 글자, 아, 아쉽습니다. 네, 한 글자가 달라도 어쩔 수는 없네요. 마지막 제품, 아, 마지막 아니구나. 예, 하나 더 있습니다. 그 전에 카멜 인터내셔널 이엠에이 이디비 모니터암 제품입니다. 요거 바로 추첨 진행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네, 이렇게 이엠에이 이디비 모니터암, 이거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그 고급형 모니터암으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이디 디에프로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아이디 엠아이로 시작하시는 분, 이렇게 두 분이세요. 어, 네, 이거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내일 오공구공 있습니다. 오공구공 있는데 숫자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네, 많은 분들께 기회를 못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그건 조금 아쉽네요. 예, 대신에 오공팔공이 많으니까 뭐 중복으로 신청하신 분들 많잖아요. 예, 그 중에서 하나라도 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게 진짜 진짜 찐 마지막 제품입니다. 넥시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고요.
네, 뭐 카멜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사실 카멜 말고도 예, 다양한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모니터암 쪽에는. 예, 그래도 여러 가지 한번 사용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예, 계속 존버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마지막 제품입니다. 바로 추첨 진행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네, 이렇게 세 분 당첨자 발표 완료했습니다. 아이디 피 팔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네이버 아이디 삼삼공삼으로 끝나시는 분, 마지막으로 씨알로 시작하시는 분, 이렇게 세 분 당첨자 발표 완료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당첨자 발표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네, 총 여덟 개 상품의 당첨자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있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네, 아까 잠깐 예고해드린 것처럼 여기 보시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오공팔공 제품들 이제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 추천 방송이 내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이제 이런 제품들의 당첨자 발표가 내일 예정되어 있거든요. 네, 아마 동시에, 동시 시청자 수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저 개인적으로도 조금 긴장이 되는 게 저희가 내일 그 기존의 당첨자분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내부적으로 의논을 좀 하고 나서 그걸 말씀을 드릴 건데, 그거에 대한 반응도 좀 어떨지 좀 궁금해서 저희가 좀 심사숙고해서 내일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은 네, 이렇게 있고, 관심이 아마 많으실 것 같은 오공구공은 어, 여기 이렇게 있어요. 기가바이트 윈드포스, 어, 알티엑스 게이밍 오씨, 마스터 아이스, 요렇게 세 개, 총 다 해서 여섯 개입니다. 네, 여섯 개고요. 내일 당첨자 발표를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좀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부터 고생 많으셨고요. 아, 네. 어차피 당첨되시는 분들한테는 개별적으로 알람이 가니까, 예, 그거 확인하시면 좀 더 확신이 생기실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